제가 perk 양해는 구했고 노미더가 두 명입니다. <laughs> 자, 사 번님 짜장킬러님이랑 이제 같이, 네. 어머! 뭐야, 왜, 왜 누우시지? 뭐야! <laughs> 뭐야, 잠깐만, 게임이 <laughs> 막판 뭐하지? 막판 뭐 보고 싶은 perk 있어요, 생존자 여러분들? 막판이니까 생존자 여러분들 보고 싶은 perk으로 하죠. 어, perk 하나씩 말씀하시면 선착순으로 착용해서 막판 하겠습니다. 노미더요. 아, 미치겠네. 노미더에 대하여? 아니, 노미더. 아니, 노, 아니, 그, 난 이걸 말한 게 아니었는데. 아니, 회복력 확인. 거미 그 발정이 까이는 거요. 거미 발정이 까이는 거. 아, 거미! 이거, 이거, 기도 거미 조치까지. 와, 미쳤네. 잠깐만요. 이거 거의 미션급. 그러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아니, 나는, 나는 이, 이걸 말했던 게 아니거든요. 이거 죽으라고 던진 미션이야. 그러니까. 아니, 막판인데 여러분 괜찮아? 나 이거, 아니, 자. 오. 네. 자, 가보겠습니다. 어, Hi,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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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game. 아, 아, my, my perk, no middle. 어, it's, it's, it's okay? 어, 아, me too, 아, 아, 어, 오, 오. 어, 아니, 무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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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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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s. 근데 me too래요. I'm 고수에다가 십, 십 고수. 오케이. 십, 십 고수라고 하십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I'm 고수, 닉네임이 진짜 어, 자, 페일로즈고 백워스 늪지대에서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양해는 구했어요. 제가 perk 양해는 구했고 노미더가 두 명입니다. <laughs> 자, 사 번님 짜장킬러님이랑 이제 같이, 네. 어머! 뭐야, 왜, 왜 누우시지? 뭐야! <laughs> 뭐야, 잠깐만, 게임이 <laughs> 잠깐만. 노미더인데 풀로, 그러니까 그런 거 같은데? 종합 병원인가요? <laughs> 치추, 치추 응급실인데요? 아, 뭐야! 아, 나, 나 밑에 분 든 줄 알았어. <laughs> 그런 새끼야, 그런 거 같아. 아, 나 밑에 분 든 줄 알았어. 죄송합니다. 아, 나 그래가지고 도망간 건데, 어, 어.
나 근데 노미던데? 나 노미더라 가지고 불굴 이게 왜 안전자산 쓰면 그니까 나 근데 이거 불굴이 나 나 나 무한불굴인데 이거? 모르고 계신가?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네, 어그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 토구분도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지금 토구분도 지금 정신 못 차리고 계신 지금 토구분도 네, 지금 어질어질 지금 모두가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laughs> 네. 모두가 정신 못 차리고. 토구 지금 잠을 새겨 있어야 <laughs> 아, 그런가? 복진이 이피 닉네임 보세요. 티백이 싸 싸대기 사기. 거기다가 거기다가 요정 클로뎃이야. 이번님은 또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다 아파하고 있어요. <laughs> 일단은 바치 조심. 십고수님 누우셨어요. 자, 사 번님만 안 누우면 돼. 암수? 암수 소리였습니다. 다들 독감이신가봐요. <clears throat> 아직도 막판인가요? 네, 맞습니다. 미션 일단 해보려고 하고, 자, 일단 기도. 네, 기도 일단 하겠습니다. 뭔가 기도 타이밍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음. 자, 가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게임이 상당히 액티비티한 게임이고요. 네, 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 아니야, 믿자. 기도하는 거 믿자. 어, 보클에 술 한잔 하실 거라 기분 좋게. 오케이, 맞아. 기분 좋게 성공하고 딱 보클 머리에다가 술 한잔. 근데 보클 머리에 술 한잔은 진짜, 아니 떠리님 그걸로 뽑을 줄 내가 몰랐네. 영 점 오 퍼센트를. 네, 일단은 네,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무한 불굴 또 어떻게 노-, 노미더가 일단 한 건 했고 기도만 되면은 기분 좋게 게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일단 한번 가보죠. <laughs> 네, 뭐 게임이 참 신기합니다 지금. <laughs> 예, 게임이 참 신기하고 토구분도 정신 못 차리고 있고요. 음. 이거 기도만 성공하면은 게임 가능할 것 같은 느낌 드는데요, 살짝. 사피님 사려 제발. 그러니까 게임 너무 어지럽다. 진짜 게임 어지러워. 이거 일반적인 게임 아닙니다, 솔직히. 워클이 못 봤는데 캡처해야 되나요? 아니요, 캡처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캡처 많이 했어요, 사람들이. <laughs> 사람들이라고 하면 좀 정이 없네요, 복덩이 분들이. 네. 자, 이거 기도 때문에 발전기 돌아갔습니다. 기도 때문에 발전기 내도, 내구도가 떨어져가지고 발전기가 돌아갔어요. 참, 참 신기한 게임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지금. 네. 기도로 내구도를 깎으면서, 오, 뭐야 이거. 오, 어그로 너무 잘 끄시는데? 일단 제가 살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못 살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살렸다. 나이스. 어. 아니 그 내가 노미더라 사고 날까봐 못 살리러 왔어요. 무서워서. 죄송합니다 삼 번님. 아 사 번님. 뭐야 이거는 또 폭이 뭐야 이게. 폭발이야? 서지야 폭발이야? 일단 삼 번님 근데 노미더라 가지고 무한불굴이거든요. 무한불굴입니다. 응? 삼 번님 무한불굴이에요. 서지 서지? 폭발 서지. 그렇죠. 모르겠어요. 일단 무한불굴입니다 삼 번님. 저도 무한불굴이에요. 지금 토구님 이거 정신 살짝 보세요. 토구님 토구님 <laughs> 방금 그러니까 토구 이거 토구 이거 예 무한불굴 무시하고 그냥 사. 예, 예. 그래서 무시해도 됩니다. 예, 무한불굴. 네. 아니 발전기 터뜨리면 안 돼요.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네. <laughs> 토구님이 정신을 못 차리셔요 지금. 네, 토구님이 지금 정신 <laughs> 토구님 정신을 못 차려. 토구님 정신을 못 차리셔. <laughs> 지금 지금 이 게임에 제정신인 사람 없습니다. 솔직히 얘기하면은. 예, 지금 이 게임에 예, 지금 이 게임에 제정신인 사람 없어요. 네, 이거 유튜브. Good evening for me and good morning for you. Thank you, Dragon. Hi, this game is crazy game. <laughs> 진짜 레전드 게임이지, this game. <laughs> 어. <laughs> 지금 aim을 잃었어, 토구님이. <laughs> 아, 도끼 없다, 토구.
<laughs> 또구야 정신 차려. 왜 우리 또구 길이 아니, 아니, 진짜 이번만 뭐야? 아니, 진짜. 아, 진짜 너무 웃기네, 진짜. 사피 죽지 마. 안 죽을까? 사피님 잘합니다. 와, 진짜 이번만 진짜 레전드. 진짜 너무 웃긴데? 토구 정신이 혼미해서. 토구 내가 봤을 때는 토구님이 처음에 진짜 게임 잘 되는데 진짜 잘하고 있어. Are you bullying <laughs> Fortress? Are you bullying 아니고. 아, 어, everyone crazy, everyone. 어, survivor and 이 킬러. <laughs> 자, everyone crazy 지금. 자, crazy 게임이고. 어, 가자. Crazy guys예요 진짜. 자, 가보자. 어. 일단은 출구는 무난하게 열- 오, 와, 오! 그래도 무한 불굴이에요. 예, 들어야죠. 예, 들어야죠. 예, 들어야 됩니다. 네. 아, 제발 탈출, 탈출해야 돼. 나 이번 판 탈출해야 돼. 소구님, 제발 왜 마지막에 갑자기 에임이 좋아지셨나요? 예. 토구 화났다. 진짜 토구 화났다. 음. 복신이 멀리 가요. 오케이, 확인, 확인. 죽기 살기 R키다, 복주가. 잘 생각해야 돼. R이야. 어? R키예요. 죽기 살기. R키 잘 눌러야 되고. 음. 반대편 있잖아. 맞긴 합니다. 아, 이거 구구 일부러 구구 해놨네. 어, 좀 기다리자. 음. 이거 지금 올탈 노리는 것 같아요, 다들 지금. 음? 올탈 노리고 있는 것 같아. 자, 가보자. 우리 팀 어떻게 하면 올탈할 수 있을지 좀 같이 저도 연구해봐야 될 것 같아. 저쪽 출구를 무조건 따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돼. 음. 오, 잠깐만. 노미도 근데 무한 불굴이에요. 일단 힐해주고 가보자. 이번 판 탈출하면은 맞습니다. 미션. 자, 가보자. 목표가 올탈일까 토그의 멘탈일까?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일단 와, 이거 진짜 너무 레전드 판이긴 하다. 어, 어 무한불굴입니다. 삼 번이 무한불굴이에요. 오케이, nice. 가보자. 응? 기어가면서 아, 슈퍼지렁이. 아, 일단 dead easy. 네, dead 하나 날라갔고. 어, 커버 nice. 어, dead 하나 nice. 나가? 아, 근데 올탈 올탈 해봐야지. 어, 물론 나만 탈출하면 미션도 성공하고 다 좋은 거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올탈 우리 팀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우리 팀 되게 다 잘해줬거든요, 이번 판에. 너무 다 잘해줘서 제가 탈출할 수 있으니까 은혜 잊지 않고, 네, 끝까지. 아, 팀이 되고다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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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 팀이 잘한 걸로 하자. 어. <laughs> 어떻게 될까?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브릴님 탈출 미션 성공. 기자님 사픽이랑 탈출 미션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Have you tried the code? 아, 예, 코드 thank you. Thank you 코드. 어, 드래곤 thank you 코드. 저 good 코드였어요. 감사합니다. 블러드 포인트랑 네, shark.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아, 어떻게 좀 불쌍하긴 하다. 어, 자, 이분이 그 채팅창에다가 그 십 고수라고 하셨죠? 네. 와, 진짜, 어, 진짜, 어, 진짜 인정, 진짜 십 고수 인정이다, 진짜. 와, 진짜. <laughs> 너무 빡치. 와, 진짜 십, 십 고수라고 했는데 진짜 인정입니다. 와, Thanks. 와, 진짜 이건 진짜 레전드였다. 어, 진짜 이건 진짜.